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몇 가지 전달을 좀 드리자면요. 어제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는 첫 번째 계좌에 있는 TMF, 여기 있는 건 아직 손실 구간이거든요. 두 번째 계좌에서 매수에 들어간 티엠에프는 수익 구간이지만 아무튼 그래서 첫 번째 계좌에 있는 TMF 물량과 중국 롱 잉을 매도해서 손실을 확정 지은 후에 바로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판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양도세 절세를 위해서 팔았고요. 뭐 저렇게 팔아도 여전히 올해 양도세는 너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뭐 그냥 좋게 생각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어제는 또 화이자의 매수를 들어갔죠. 근데 제가 어제 저렇게 화이자의 매수 들어간다고 멤버십 게시판에 올린 다음에 거기 달린 회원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좀 놀랬던 게 이 화이자에 미리 매수를 들어가셨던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지금 다행히 화이자가 최근 이십오 불을 찍고 바닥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상태긴 한데 아 정말 야수의 심장을 지닌 분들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리고 화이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어제 게시판에 글을 올릴 때는 만약 화이자가 오늘 장중 삼 퍼센트 이상 빠지면 무조건 그냥 손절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말했을 때는 양도세 절세를 위함이 컸죠. 근데 어쨌든 어제 화이자가 하락을 하지 않고 그냥 보합권에서 끝났잖아요. 일단 이렇게 됐으니까 저는 화이자를 좀 더 들고 가보기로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삼 퍼센트 이상 빠져도 손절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회가 올진 모르겠지만 돌아가는 상황을 봐서 추가 매수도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화이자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일단 나스닥 증시가 좋게 상승하며 끝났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스닥을 압도하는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러셀 이천 지수도 마찬가지로 좋게 끝나면서 저와 멤버십 회원분들이 최근에 들어간 티엔에이도 좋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어제는 호재 뉴스가 있어서 상승을 했다기보다는 딱히 지금 나스닥의 상승을 저지할 만한 악재가 없어서 상승을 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새벽 세 시에 있었던 이 년물 국채 입찰도 흥행에 성공하며 좋은 분위기를 더해줬습니다. 근데 어제 보면 주식시장은 잘 올랐는데 생각보다 채권시장은 별로 많이 못 올랐잖아요. 오르긴 올랐지만 뭐 워낙 조금밖에 못 올랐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 최근 채권시장을 상당히 거슬리게 하는 소식이 좀 있죠. 바로 유가입니다. 예멘 후티 반군 때문에 공급망에 좀 문제가 생기고 하면서 최근 유가 상승률이 심상치 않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보면 유가가 큰 폭으로 또 올랐죠. 그래서 지금 어느새 국제유가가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칠십오까지 올라왔습니다. 월간 최고치고요. 상당히 빠르게 오르고 있어요. 어제 이렇게 유가가 급등한 이유는 홍해를 둘러싼 예멘 후티 반군의 위협이 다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원래는 이 문제가 좀 잠잠해지나 싶었어요. 왜냐면 미국이 주도해서 다국적 함대가 정리를 하러 갔으니까요. 그래서 이 같은 소식에 세계 이 위의 해운업체인 머스크도 홍해 항로를 다시 이용할 거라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냥 아 이제 다시 잘 원활하게 돌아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예멘의 후티 반군이 또 사고를 친 거예요. 세계 일 위의 해운사인 엠에스씨의 유나이티드 선박이 홍해를 지나고 있었는데 이 선박을 향해서 미사일을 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에 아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또 왜 저래? 공급망 문제가 한동안 더 지속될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국제유가도 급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시장에서도 막 그렇게 해결 못할 사항의 문제라던가 아니면 질질 끌면서 장기화될 이슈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그래도 좀 찝찝하잖아요.
유가가 계속 오르면서 인플레 수치도 타격을 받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소식들 때문에 채권이 눈치를 좀 보면서 크게 상승하지 못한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인텔이 엄청나게 올랐죠. 이야, 정말 미쳤습니다. 인텔도 또 저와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이 같이 장기로 투자하고 있는 아주 효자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제 무려 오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을 하면서 반도체 섹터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인텔이 독보적으로 크게 오른 이유는 이스라엘 남부에 추가 공장을 건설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대략 삼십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엄청난 공장이고요. 이 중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조 이천억 정도를 이스라엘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역시 인텔은 자기들 돈으로 다 쓰는 법이 없죠. 제가 예전에 인텔의 강점 중 하나로 외교력을 뽑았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야무지게 지원금을 참 잘 챙겨 먹는 인텔입니다. 요즘 인텔이 뭐 에이아이도 묻고 파운드리도 묻고 이래저래 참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아무튼 이 같은 소식에 인텔의 주가는 어제 크게 올랐습니다. 네, 그럼 화이자 이야기 좀 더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이자의 매수를 들어간 게 조금 의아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니, 화이자 요즘 분위기 너무 안 좋은데 실적도 안 좋고 화이자가 갖고 있는 특허권들도 만료가 다가오고 코로나 때 만들어 놓은 백신들 재고 처리에도 애먹고 있고 다이어트 약 개발 실패했고 지금 배당률이 높다고는 하지만 이런 재무 상태라면 추후 언제라도 배당 삭감이 돼도 이상하지 않고 미국이 정부 차원에서 약값 깎을 거고 뭐 이런 안 좋은 얘기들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이자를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수치적으로는 할 말은 없어요. 확실히 지금 화이자가 안 좋은 건 맞으니까. 근데 저는 평소에 주식 투자할 때 늘 생각하고 있는 철학 중에 하나가 반드시 수치가 모든 걸 설명하진 않는다. 그리고 안정화된 수치를 보고 들어가면 늦어도 너무 늦는다는 생각을 매우 강하게 갖고 있거든요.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리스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반대로 재무제표 완전 건전하고 실적 분위기도 너무 좋은 그런 기업의 주식을 사면 무조건 이득을 보나요? 아니죠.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고점에서 물리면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동안 저의 매수 매도를 지켜봐온 오래된 멤버십 회원분들은 다들 잘 아실 텐데 저는 항상 기업이 안 좋은 얘기로 도배가 됐을 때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뭐 안 좋다는 얘기만 들리면 아무데나 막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업계에서 나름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기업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저는 이런 상황을 가장 즐겨요. 그랬기 때문에 남들이 전부 다 이젠 끝난 기업이다, 더 이상 성장성 없고 이대로 죽을 운명이라고 욕하던 인텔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 퀄컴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 쓰리엠에 들어갈 수 있었고 버라이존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BNKU 같은 은행주도 마찬가지고요. 저 종목들 지금 전부 다 수익률이 너무 좋죠. 그래서 저는 이번 화이자도 위에 언급한 기업들이 바닥을 치고 있었을 때와 굉장히 비슷한 분위기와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화이자도 역사가 엄청난 기업이죠. 화이자가 설립된 게 무려 천팔백사십구 년, 거의 이백 년이 다 돼가는 기업입니다. 미국에서도 이 정도로 오랜 기간 top class를 유지하는 기업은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만큼 워낙 거대한 제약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로 오래 살아남았다는 건 그만큼의 이유가 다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재무제표가 안 좋아지고 한 부분들도 새로운 다른 제약사들을 공격적으로 인수한 부분이 좀 컸고요. 여전히 최고 수준의 연구 인력들 빵빵하고, 그리고 바이오 섹터도 시간이 갈수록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섹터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화이자는 이번 위기만 잘 넘기면 결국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 웬만하면 바이오 쪽은 개별 기업으로는 잘 안 건드리는데 뭐 LABU나 이렇게 섹터 통으로 사팔사팔 하면서 먹고 빠지는 거면 몰라도요. 근데 화이자는 도저히 좀 뭐랄까요, 지금 주가에 안 사면 이건 좀 후회가 많이 남을 수 있겠다 싶어서 들어갔습니다. 물론 하필 이번은 틀릴 수도 있어요. 화이자가 더 미친 듯이 하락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제 판단이 틀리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냥 인정해야죠 뭐. 백 퍼센트 확률의 투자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은행의 예적금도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다들 이 부분을 많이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당장 내일이라도 북한이 막 핵빵빵 쏴대고 대한민국 초토화되고 시스템 마비되고 무정부 상태 되면 어떡합니까? 은행에 맡긴 돈도 못 찾는 거죠. 물론 좀 극단적인 예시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률이라는 건 세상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런 질문을 남기는 분들은 잘 들으세요. 아, 지금 들어가면 무조건 먹을 수 있는 자리인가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무조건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저런 질문 남기는 분들은 투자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